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금 이게 창문에서 제가 항상 찍는데 이렇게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딱 여기서 찍어야지만 색감이 이렇게 나오거든요. 좀 불편하긴 하지만 오늘 수업 끝나고 약속이 있습니다. 무슨 약속이냐 하면은 제 고등학교 친구 유나와 트리 점등식을 보러 가는 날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입고 위에 떡볶이 코트를 입으려고 했는데 밖에 날씨가 되게 춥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패딩을 입을까 했는데 이왕 이렇게 꾸민 거 코트를 입는 게 괜찮지 않을까요? 사실 코트는 진짜 마음을 먹어야 입을 수 있는 옷이거든요. 근데 오늘은 그래도 유나랑 노는 <laughs> 날이니까 코트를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약간 문제를 하나 꼽자면 가방을 좀 이쁜 거를 메고 싶은데 제가 지금 노트북을 챙겨야 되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그냥 항상 매던 거를 매야 될 것 같아요. 그건 그렇고 제가 오늘 만나는 친구는요, 제 브이로그에도 여러 번 나왔었어요. 그래서 유나가 가끔 제 유튜브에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고 하는 친구인데 최근에 느끼는 것은 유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약간 조금씩 둘 다 좀 차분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막 되게 설레고 고등학교 때도 막 새학기 때 너무 기다려지고 동아리를 들어가서 새로운 사람 사귀고 이런 게 너무 재밌고 막 그랬는데 작년 초부터 사람들 만나고 이런 게 좀 귀찮아지면서 작년에 좀 그랬어요. 작년에 좀 그랬다가 올해는 또 너무 좋아요. 그러니까 이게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서 뭔가 상대방이 어떤 유형인지 좀 파악을 해서 분위기를 맞추고 대화를 이끌어가고 이런 게 좀 힘들게 느껴졌던 것 같은데 제가 7, 8월 달에 그 여름 대공연 준비하면서 생각지도 못했던 동생들이랑 너무 이렇게 친하게 지내면서 아, 역시 잘 맞는 사람들이랑 만나는 건 정말 행복한 즐거운 일이구나 이거를 또 느꼈어요. 그래가지고 약간 그 여름방학을 기점으로 아, 진짜 주변 사람들한테 잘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번에 용산 브이로그에 나왔던 친구 같은 경우에도 제 25년지기 베프란 말이에요. 막 같이 주말 농장도 가고 그랬었는데 얘랑도 같은 동네에 살면서 정작 만나자고 얘기를 그렇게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걸 요즘에 좀 깨달아서 제가 엄청 연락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다들 바쁘니까 바쁘겠지 이러면서 연락을 안 한 것도 있는데 사실 다 똑같이 생각을 하더라고요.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. 그래서 저는 제가 열심히 연락을 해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 하지만 곧 있으면 시험 기간이기 때문에 지금 잡아놓은 약속 먼저 잘 재밌게 잘 즐기고 최선을 다해서 놀고 또 시험이 끝나면 새로운 약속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연락하고 싶은 사람은 진짜 너무 많아요. 샤워하다가 생각나고 지하철에서 생각나고 아! 이 친구 막 이러면서 이렇게 생각이 나는데 저도 팀플 좀 마무리하고 한번 각 잡고 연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 그냥 학교 안 갔습니다. 자체 휴강 해줄게요. 아니 원래 한 3번까지는 결석을 해도 괜찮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미 이 수업을 한 2번 빠진 상태인데 한 번은 교수님이 봐주신다고 했고 한 번은 그냥 빠진 거긴 하지만 오늘은 병결을 낼 생각이어서 자체 휴강을 하려고 합니다. 아, 날씨가 춥습니다. 근데 코트로 못 버틸 정도는 아니에요.
냄새가 미쳤어.
그치? 이거 미희 선배랑 밥약 이러네. <laughs> 근데 이제 타입 1 받으면 전액이고, 근데 그거는 학점이 진짜 거의 4.5 가까이여야 되고, 근데 학성연계생을 하면 그 가산점이 있거든? 그래서 난 그게 클 줄 몰랐는데 그게 좀 큰가 봐. 그래서 나 되게 성적이 애매한데도 된 거야.
음. 최소 잡아야 1시간.
맞아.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? 나도 너랑 똑같이 막, 아, 너무 시간 오래 걸리는데 이래놓고 정작 맨 아침 루틴 일어나서 2시간 쇼츠 보기. 그래서 <laughs> 아, 이거 아닌 것 같은 거야. 이거 아, 안 돼, 안 돼.
야, 그래도 문제점을 잘하네.
문제점은 잘 아는데 이제 고치는 게 쉽지가 않더라. 너무 귀여운 볼펜 발견. 근데 볼펜은 역시 제트스트림이야. <gasps> 이거 뭐냐? 이거 이쁜디?
우와, 만화 그리기용.
짜잔. 뭐야 근데 이게? 뭐야, 야, 10,000원이야? 개 비싸네.
야, 너 만화 그릴 거면 내가 인정한다.
아, 근데 맞네. 6개네. 인정. 그러면 인정.
우와, 인형품
왜 이렇게 여기 있으면 이뻐 보일까?
4천.
이게 4,000원이야?
말이 안 돼.
에바임.
말이 안 되는데?
2,500원? 합리적인 가격인데?
아, 근데 귀여워, 진짜.
그치, 귀엽지? <laughs> 지금 뭐 하냐고.
귀여워.
야, 이거 왜 이렇게 귀엽냐? 나 이 빵이 너무 귀여워. 이것만 할 수 없나?
헐.
<laughs>
야, 약간 도라에몽이랑 같이 있어야지 빵 이거인 게 티가 나.
아, 인정. 인정. 우와, 이렇게 같이 쓰니까 너무 이쁘다.
이거 이 색깔 예쁘다, 버터색.
그치? 아, 내가 이 색깔 내가 지금 커피 쏟았다니까?
하나 사야지, 그럼.
그치? 나 지금 그 말을 기다렸어. <laughs> 그래서 계속 어필함. 아, 나 필통도 없어. <laughs>
사야지. <laughs> 봐봐, 재밌어.
국화, 나는 이런 상 받았다 그럼 뭔가 읽어야지.
인정.
뭔지 알지? 뭔가 읽어야 될 것 같은 거 알지?
당연하지.
내가 이거 샀어. 아니, 너무 제목이 사탄 탱고. <laughs> 뭔가 난 이런 게 너무 좋아. 딱 단어가 뭔가 안 어울리는데 이렇게 만났을 때 딱 주는.
아, 좋아, 너. 노벨 문학상 이게 치는 꽂혔어?
아니, 약간 제목을 먼저 보고 그리고 봤는데 노벨 상인 거야. 그럼 사야지. <laughs> 이 사람이 쓴 저항의 멜랑콜린가?
아니야.
뭐 그.
뭔가 제목을 잘 짓네.
그치, 그치.
<laughs>
이 첫 페이지 읽어봐. 나 이런 거 좀 집중을 잘 못해. 겨우 챕터 1 읽었어. 이제 이야기가 막 시작이거든? <laughs> 여러분도 한번 봐보세요.
나는 여기서 이제 힘들어.
여기서부터 이제 <laughs>
<laughs> 좀 빨리빨리 끝을 맺었으면 좋겠거든?
근데 이것도 끝난 게 아니고 쉼표 있고 괄호가 <laughs> 길게 있고.
거라서. 그리고 이제 이름이 잘 안 익어요, 눈에. 후타키는. <laughs> 이제 저는 이제 2, 3페이지 가면은 헷갈리기 시작합니다.
음.
아, 근데 이것도 약간 읽어야 되는데. 그냥 이거는 진짜 약간 필독서네, 필독서. 진짜 유명한 것들. 하지만 나는 안 읽고 있는 것들. 이거 진짜 이쁘다. 으아, 으아, 너무 이뻐.
아, 대박. 47,900원.
근데 진짜 이쁘긴 하다.
근데 이거 뭔가 사면 좀 평생 쓸.
맞아. 빨아서 쓰면 되잖아. <laughs>
그리고 이런 게 지하철에서 읽기 좋아.
내가 그 생각으로 지금 산 게 몇 개. 그 너가 아까 말한 지하철에서 읽을 만한 크기로 우리 학교 서점에 팔아가지고 샀는데 이것도 챕터 1 읽고 안 읽어.
응.
이거 노인과 바다. 이것도 내가 지하철 버전으로
그냥 모든 문학 전집에 있는 모든 문학을 그냥.
섭렵하겠다는 의지로.
각별히 더 실감나게 챙기라는 되길 바라고요.
트리가 이거밖에 안 보이는데?
서울시도 드린 것처럼 늘 약자와 동행하는 도시 되기 위해서 더욱 메리 크리스마스.
무대가 이제 펼쳐지면서 앞으로 탕! <laughs> 나우유시미처럼 약간 그렇게. 그거 아니면 인정 못함.
감사합니다. 다음은 지금 무대 위 LED 화면이 열리면 첨단 트리가 점등과 함께 공개됩니다.
<laughs> 약간 좀 더 보여주시지, 약간. 아, 열린대! 오! 인정.
5, 4, 3, 2, 1, 점등!
오! 오! 야, 멋지다.
만들어졌습니다.
인정, 인정. 여기는 제가 2주 전에 왔던 술집인데요. 주도락입니다. 주도락. 진짜 맛있는데?
맛잘알이.
지금 공사하는 게 용산이야. 온라인 위주여서 여기는 잘 안 오.
온라인으로 어떻게 해?
네이버 지식인.
너냐 그거?
캡처해서 하면은 1365에 입력해주고.
아,
근데 오프라인도 있어. 내가 참여 못하다가 다음 주 금요일에 가려고. 여러분, 저의 첫 오프라인 상담을 다음 주에 용산에서 하거든요. 그렇습니다.
잘 들어줄 자신 있어?
몰라, 나 자꾸 약간 내 경험 얘기할 것 같아.
인정. <laughs> 꼰대 마인드.
그러면 안 돼. 여러분, 그러면 안 돼요.
<laughs>
상담사가 <laughs> 아는 척하고 이렇게 끼어들고 이러면 안 되거든요.
너무 그럴 것 같아.
자중해야지, 자중해야지.